자, 370번 보겠습니다. 일단 허수 Z라고 되어 있죠. 자, 우리가 Z하고 Z의 켤레를 곱하면 이게 실수예요. 이게 실수입니다. 근데 여기 지금 3이 얘도 실수잖아요. 그러니까 실수하고 실수하고 더해야 이제 얘가 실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도 실수라는 거예요, 얘가. 그럼 얘가 실수라는 게 무슨 뜻인지를 해석해야 되는데, 자, 얘는 Z고 얘는 켤레입니다. 자, 보세요. 예를 들면 5i의 켤레는 뭐냐면 마이너스 5i죠. 순허수분의 순허수를 하게 되면 이건 실수가 나와요. 왜요? 이렇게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예를 들어서 2i분의 4i다. 그럼 약분되면서 2가 나오니까 실수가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실수려면 방법은 얘가 실수려면은 실수분의 실수거나 순허수분의 순허수여야 돼요. 근데 문제에서 z가 허수라고 줬기 때문에 우린 z가 순허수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따라서 문제를 어떻게 푸는 거냐? Z를 ai라고 잡는 거예요. 순허수니까. 그럼 z의 켤레는 마이너스 ai가 되겠죠? 그럼 얘부터 계산하면 둘이 곱하게 되면은 a제곱이 될 거예요. 그 다음 둘이 나누게 되면, 자, 얘로 얘를 나누게 되면 마이너스 1이 되죠. 그게 3이니까 a제곱은 4고 a값은 플마 2예요. 그래서 z가 2면, 얘가 2i면 z의 켤레는 마이너스 2i가 되고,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 2i면 얘는 플러스 2i가 되는 거예요. 뭔진 모릅니다. 근데 빼래요. 그럼 여기에서 여길 빼면 4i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 여길 빼면 마이너스 4i가 되는 거니까 이 값은 플러스 4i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4i일 수도 있는데 이걸 제곱을 시켜서 이 문제를 해결했어요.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제곱하면 플러스고 4는 제곱하면 16이고 i는 제곱하면 마이너스니까 최종적인 답은 마이너스 16이 되는 겁니다.